오늘은 해남군 송지면의 옛날 흙집으로 지어진 시골 빈집이 나왔습니다. 흙집 그대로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주택 안에 서까래도 그대로 남아 있어서 서까래를 그대로 남겨두고 흙집 특징인 내벽을 보여주듯이 리모델링하면 멋스러운 시골 한옥 느낌의 주택으로 재탄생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토방마루에 세월의 흔적이 남아있지만 보수를 하면 나뭇결이 그대로 살아있는 마루로 새로 탄생이 될 것 같고요. 황토 서까래 사이는 핸디코트 작업하면서 리모델링 한다면 수십 년 전의 본 모습은 해치지 않고 현대적으로 재탄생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시골 빈집이었습니다. 바닷가도 1.9km밖에 안 되는 가까운 거리에 면 소재지도 가까워서 여러 가지로 생활 편리시설도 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마당에 잔디도 심고 텃밭도 만들고 꽃밭도 만들면서 옛 모습의 세월을 간직하면서 현대식으로 재탄생이 가능한 해남군의 시골 촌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108평이고요. 시골집은 15평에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습니다. 도로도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이 되어 있고요. 2, 3m의 진입폭으로 차량도 마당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식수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난방은 바닥 배관만 연결이 되어 있고 시골에서 흔히들 사용을 하는 기름 보일러는 보이지 않고 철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마을 내에는 큰 축사는 없으나 마을 내에 마을 주민 한 분께서 마당 창고에 소 한두 마리 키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면 소재지는 1.5km, 바닷가도 1.9km에 있고요. 해남군청 읍 소재지는 차량으로 25분 정도 가야 하는 거리에 있습니다. 진입로는 2, 3m의 아스팔트 포장 도로이고요. 해당 시골 빈집으로 가는 출구는 여러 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마당 안으로 차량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들어가는 대문 옆에 대형 창고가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창고는 기입이 되지는 않았고요. 주택만 대장이 있습니다. 안에 창문도 샤시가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창고 지붕에는 슬레이트입니다. 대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아래 턱이 있어서 차량 진입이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공사하실 때는 아래 턱을 없애시고 대문 현관도 다른 것으로 교체를 해야 차량 진입이 수월할 것 같습니다. 주택 마당 안으로 들어가면 마당은 시멘트로 타설이 되어 있지 않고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잔디를 심어도 되고요. 잡석을 깔아가지고 마당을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택 지붕은 강철 지붕입니다. 교체하신 지 오래돼 보여서요. 새로 리모델링 할 때 지붕을 검정색이나 칼라 지붕으로 교체를 멋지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외부는 황토 칠을 해 놓으셨습니다. 샤시도 새로 교체가 예전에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주택 오른쪽 한켠에는 시골 한옥 같은 느낌이 옛스러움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나뭇결도 그대로 문양이 살아 있고요.
외벽 황토도 꼼꼼히 발라져 있습니다. 어디 하나 균열이 되어 있거나 깨져 있지 않아 보였습니다. 창호지 문살도 그대로 살아 있어서 창호지를 뜯고 그곳에 유리를 하시거나 그런 보수를 새로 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토방 마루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오랫동안 버텨온 만큼 좀이 먹고 깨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곳을 수리를 해서 옛날 그대로 토방 마루를 간직할 수 있게 리모델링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외부 서까래를 살펴보겠습니다. 서까래는 수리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양호해 보였고요. 옛날 흙으로 그대로 서까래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서까래는 핸디코트 작업하고 오일 스테인 작업을 하면 새로 다시 요즘 현대식으로 되어 있는 서까래로 탄생이 될 것 같습니다. 옛날 흙집으로 되어 있는 서까래 그대로 살아있는 모습이 영상에서 잘 보이고 있습니다. 나뭇결도 잘 살아있고요. 서까래와 빗물 받이가 스레이트로 되어 있지 않고 강철로 되어 있습니다. 스레이트를 걷어서 빗물 받이를 새로 교체해야 하는 작업도 번거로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택 오른쪽 안쪽에 텃밭 모습이고요. 지금은 흙이나 잡석으로 되어 있지만 옛날에는 이곳에 텃밭을 가꾸시고 사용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토방마루 아래에 원목마루로도 되어 있습니다. 마루에서 바라보는 마당의 모습입니다. 마당도 이 정도면 굉장히 넓어 보이고요. 이곳에 꽃과 나무, 꽃밭, 그리고 잡석이나 잔디를 깔아 놓으면 굉장히 좋은 마당이 탄생이 될 것 같습니다. 마당 안에 있는 창고로 가보겠습니다. 옛날에 이 창고는 마당 안 외양간으로 사용했던 창고로 보여집니다. 마당 안에 외양간을 방으로 사용했던 흔적이 보여지고요.
이곳을 창고 대신 공방이나 작업실이나 여러가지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으로 가서 오른쪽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예전에 기름 보일러가 있던 자리로 추측이 되어 보이고요. 이곳을 창고나 물부엌으로 사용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는 기름 보일러통이 철거가 되어 있고요. 배관만 남아 있습니다. 보일러실 옆에 창호지 문을 열면 작은 방이 있고요. 내벽이 전체가 모두 흙집입니다. 흙집의 장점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장점이 있습니다. 방과 방 사이는 모두 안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문을 열고 주방 겸 거실로 사용했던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실도 넓었고요. 이곳에 냉장고 여러 대 두어도 될 것 같고요. 주방 싱크대 옆에 실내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에 욕조도 되어 있고요. 넓이도 넓었습니다. 해당 매물은 총 방 3개, 실내 욕실 겸 화장실 하나, 주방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옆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흙집 방안 내부에 이렇게 벽지를 바르는 것보다 한지나 아니면 핸디코트 작업해서 그대로 옛날 모습을 살리는 것이 더 옛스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각 방의 넓이랑 주방의 넓이는 널찍했습니다. 대장상 평수는 15평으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광으로 예전에 사용했던 흔적이 있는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내부 서까래도 잘 살아있고요. 내벽에는 온통 황토 칠을 해 놓으셨습니다. 저는 예전에 있는 이렇게 광으로 사용했던 방을 보게 되면은 바닥이 가장 궁금한데요. 제가 바닥 마루를 뜯어보니 뜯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아마 마루 자체도 살아있을 것 같은 느낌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이 방에 제일 이뻤던 거는 안쪽에 문이 옛날 부엌에서 열고 닫은 나무 문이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79년 된 옛날 오래된 시골 흙집입니다. 이런 흙집은 어떻게 수리 후에 재탄생이 될지 개인적으로 궁금한데요. 카페처럼 리모델링해서 변신할지 아니면 민박처럼 탄생이 될지 아니시면 멋지게 촌캉스를 즐기실 수 있는 세컨 하우스로 변신을 해서 멋지게 살아갈 것 같은 그런 매수인을 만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즘에는 점점 이런 옛 모습을 간직한 시골 집들이 많이들 현대식으로 변해가는 모습에 이런 오래된 시골집이 매물로 나오면 귀하다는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드는데요. 79년의 세월을 그대로 간직한 오래된 시골집인 흙집인 해남군 시골 촌집 매물이었습니다.